예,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저 강훈식 실장님,
네.
이제 새 정부 들어서고 최악의 상황에서 성공적인 관세 협상, 에이펙 성공, 그리고 주가 4천 돌파, 그리고 GPU 26만 장 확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홀과의 MOU. 전 하나하나가 되게 놀랄만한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폐허 속에서. 그리고 대통령님도 말씀하셨지만 영혼까지 갈아 넣어서 총력을 다했다. 저는 대통령실의 모든 분들이 그렇게 고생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그렇지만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폐허 속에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고 이제 시작인데 계속 대통령 항상 그 말씀하시잖아요. 한 시간을 5천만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일하신다고. 그런 심정으로 좀 일해서 정말 국민들이 살만한 나라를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당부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국민들의 또 관심사 중에 하나가 지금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을 청와대로 옮기는 문제에 관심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원래 연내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대통령실을 청와대로 용산 대통령실을 청와대로 이전하는 문제는 연내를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만 대통령 관저 옮기는 문제가 사실은 보안상의 문제라든지 또 실제로 공사 자체가 다른 규모로 진행돼서 아마 저희 대통령실 직원은 연말까지 가능한데 대통령께서는 연말까지 가능하지도 않은, 그러니까 관저 옮기는 건 가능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도 보고 드립니다.
연말 지나고 내년 초나 상반기 중엔 가능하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상반기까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용산 대통령실은 앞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합니까?
사후 용도에 대해서는 아직 논의해 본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6월 4일 날 용산에 처음 가셨잖아요.
네.
그때 모든 국민들이 상당히 가슴이 아팠을 것 같아요. 그날 대통령께서 지금 용산 사무실에 왔는데 꼭 무덤 같다. 아무도 없다. 필기도구 제공도 없고 컴퓨터도 없고 프린터도 없다. 황당무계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날 많은 국민들이 너무나 황당하고 가슴이 아팠을 것 같은데 실장님 그날 좀 그때 상황이나 심정이 좀 어떠셨어요?
네, 대통령께서 저희가 2시에 임명 선서를 하고 대통령께서 저한테 처음 지시하신 내용은 비상경제 TF를 소집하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면 비상경제 TF에 해당되는 분들이 누구인지 알아야 되고 그분의 연락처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누구인지도 또 그분들의 연락처를 저희가 인터넷이나 수소문에서 찾아서 비상경제 TF를 그날 오후에 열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원래 이제 정권이 바뀌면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인수인계를 받는데 먼저 정권에서 인수인계를 제대로 받으셨습니까?
그냥 하나도 인수인계 받은 게 없습니다.
하나도 못 받았습니까?
네, 하나도 없습니다.
이 법에 그렇게 돼 있는데 인수인계를 못 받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좀 법적 절차에 따라서 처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나중에 법적 절차에 따라서 어떤 처리가 가능한가요?
저희가 아직 거기까지 확인해 보지 못해서 그건 따로 저희가 확인해 보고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때 갔을 때 컴퓨터 본체가 없다, 모니터만 있고 하드는 다 어디 갔다, 뭐 이랬는데 업무를 초반에 어떻게 하셨어요? 그럼?
그래서 사실은 초반에는 이게 대통령실이라는 게 의원님 여기 대통령실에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보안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초반에는 휴대폰으로 연락하고 사실은 저희끼리 인터넷으로 휴대폰으로 검색해서 그 컴퓨터가 세팅된 것도 당연히 없었고 그 안에 내부의 결제 시스템도 작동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을 그냥 전화로 유선으로 확인하고 문서로 만들어서 보고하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좀 안정화되기까지는 얼마나 걸리셨어요?
2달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두 달이요?
네.
와. 지금 5개월 됐는데 두 달을 그렇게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대통령 기록물 이관 관련해서 이것도 목록만 있지 파일 진위 여부를 확인 못 한다는데 맞습니까?
네, 지금 그런 상황으로 보고받았습니다.
그러면 목록만 있지 이게 제대로 갔는지 파일이 확인할 수가 없는 겁니까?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통령 내에 집기가 무엇이 있고 대통령실 안에 집기가 무엇이 있고 어떤 게 있다고 하면 목록 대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맞는지 자체를 확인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심각하네요. 그리고 그 대통령 기록물 보면 보통 지정 기록물은 보통 한 15년 이내 이렇게 기록물 보호돼 있는데 다 30년으로 일괄 지정했다 그래요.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저희도 당황스러웠습니다. 사실은 대통령 기록물 관리를 30년이나 묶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은 불필요한 상황이라고 보고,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가장 공개돼야 되고 가장 투명해야 될 대통령실의 기록물들은 다음 정부를 위해서라도 도움이 될 내용들도 그 여야를 막론하고 있을 텐데요. 그런 것들이 공유되지 못한 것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인수인계도 없었고 기록물에 대한 것도 과거 뭐 법이나 과거하고 다르게 돼 있고, 근데 이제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30년씩 한 거는 뭔가 은폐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닌가, 당연히 그런 생각이 좀 들 것 같고, 그러면은 여러 가지 업무가 아까 이제 제가 성과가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업무 환경 얘기를 들으니까 더 좀 놀라운 것 같긴 해요. 지금은 뭐 문제 전혀 없습니까? 이제 업무하시는데?
네, 많은 것들을 극복해 나가고 있고 아직 미비한 점은 있습니다만 추후에도 보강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clears throat> 어제 오늘 국정감사뿐이 아니고 저희 운영위 할 때 계속 김현지 실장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일고의 가치도 없어서 거의 대응을 안 하는데, 그리고 출석하신다는데 자꾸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출석 만약에 오늘 하셨어도 별로 뭐 지적도 못했을 것 같은데 저러세요. 아까 실장님 뭐 좀 해명 좀 했으면 좋겠다는데 한 가지만 뭐 시간 많지 않으니까 아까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했는데 그중에 한 가지만 좀 시간 많지 않으니까 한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의원님들이 질의하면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제가 해명까지 할 필요 있는 사항들이 별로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의혹을 제기할 수 있고 저도 삼선 의원을 해봤고 국정감사를 9번 해봤습니다만 의혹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초 아주 기본적으로는 기본적 근거에 의해서 의혹 제기가 되어야 저희들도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해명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 텐데 너무 기본적인 사실과 동떨어진 사안들을 하고 또 심지어 지방의원들은 그런 의혹을 제기해도 제명 조치가 없는 걸 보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존경하는 주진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